안녕하십니까. 전북권 뉴스입니다. 주말인 오늘 전라북도 지방은 대체로 맑은 날씨 속에 불볕더위가 기승을 부렸습니다. 오늘 낮 최고 기온은 무주 삼십이 점 사 도, 전주 삼십일 점 삼 도 등 이십육 도에서 삼십삼 도로 칠월 하순에 해당하는 높은 기온 분포를 보였습니다. 휴일인 내일도 낮 기온이 삼십 도 안팎으로 올라 덥겠고 월요일에는 장마 전선의 영향으로 비가 내리면서 더위가 주춤할 전망입니다. 외래식물인 가시박이 하천 주변을 따라 급속히 확산되고 있습니다. 강한 생명력으로 토종식물을 고사시켜서 생태계를 교란시키는데요. 꽃이 피어나는 구월 이전에 제거하는 것이 관건입니다. 김하연 기자가 보도합니다.
전주천의 한 지류, 호박 넝쿨처럼 생긴 식물체가 둔치는 물론 수중까지 파고들어 하천 주변을 뒤덮었습니다. 환경부가 생태계 교란 생물로 지정한 외래식물 가시박입니다. 전주시와 환경단체 회원 등 오십여 명이 제거 작업에 나섰지만 이미 손을 쓸 수 없을 정도로 광범위하게 하천을 장악했습니다.
작년부터 이렇게 외래종이 분포가 가시박이 많이 돼가지고요. 제거에 나서고 있습니다.
완전히 마르지 않은 상태에서 땅에 닿게 되면 약간 비가 와버린다는 거예요.
한해살이 풀인 가시박은 포기당 많게는 이만 오천여 개의 종자를 퍼뜨릴 만큼 왕성한 번식력을 가졌습니다.
여기서 이게 죽지 않으면 비와인이라고
가을이 되면 잎과 넝쿨이 수 미터 넘게 자라나 다른 식물의 광합성을 차단하고 결과적으로 토종식물을 고사시키는 문제를 일으킵니다. 전주시의 경우 삼천 상류에서 사 년 전 가시박이 처음으로 발견된 이후 하천을 따라 급격하게 확산되고 있습니다. 현재 삼천은 거의 전 구간에서, 전주천은 하류에서 주로 발견되는데 사 년 만에 분포 면적이 열 배가량 늘었습니다.
다년생 식물대로 계속 잘라주는 것밖에는 방법이. 가을에 많이 덮었을 때는 사실은 제거 작업을 하기에는 너무나 많은 인력과 장비가 들어가기 때문에 지금에서부터 눈에 보이는 대로 계속 뽑아줄 수 있는 것들은 뽑아주고.
외래식물 가시박을 신속하게 제거하지 않을 경우 장차 만경강 전 구간으로 퍼져나갈 가능성이 높아 지자체 차원의 퇴치 노력이 절실한 시점입니다. 엠비씨 뉴스 김하연입니다.
국가철도망 구축과 관련한 전북 홀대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전라북도에 따르면 어제 정부가 발표한 제삼 차 국가철도망 구축 계획에 전북에서는 대야새만금 노선 육천억 원만 신규 반영됐을 뿐 전북의 숙원인 삼조 원 규모의 전주 김천간은 누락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정부는 향후 십 년 동안 칠십조 원을 들여 수도권 교통망 확충과 기존 고속철 연계 노선 확보에 주력하기로 했을 뿐 전북과 관련한 철도망은 전체 예산의 일 퍼센트도 반영하지 않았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이 호남 출신 당 대표 후보 없는 전당대회를 치를 전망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은 현재 당 대표 후보로 김부겸과 김진표, 송영길, 신경민, 이종걸, 추미애 의원이 거론되는 가운데 송영길, 신경민 의원은 태생은 호남이지만 서울이 지역구인 사실상 수도권 대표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지난 총선에서 전북에서 이춘석, 안호영, 전남에서 이개호 의원이 당선됐지만 당 대표 출마와는 거리가 멀어 오는 팔월 치러지는 전당대회에서 호남 후보를 보기 힘들 전망입니다. 냉방기 사용이 본격화되면서 레지오넬라증 감염이 우려됩니다. 전주시는 보건당국과 함께 대형 건물과 병원, 공중목욕탕, 분수대 등의 냉방 탑수와 수도꼭지를 대상으로 레지오넬라균 검사를 하고 이 기준치를 초과할 경우 살균 소독과 세척을 하도록 한 뒤 재검사할 계획입니다. 제삼 군 법정 감염병인 레지오넬라증은 냉방기 사용이 많은 유월에서 구월에 주로 발생하며 전신 권태감과 오한, 발열 등의 증상이 나타납니다. 미분양된 농공단지가 분양 조건을 완화하면서 업체들의 문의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업체 측의 입장을 감안한 실수요 위주의 분양 정책이 먹혀들고 있습니다. 이몽진 기자가 보도합니다.
군산 임피면의 농공단지는 재작년 십칠만 육천 제곱미터 규모로 준공됐습니다. 하지만 전체 부지의 칠십오 퍼센트 이상이 미분양 상태로 제 기능을 하지 못했습니다. 입주 조건이 원인이었습니다. 분양을 받으려면 사천 제곱미터 이상의 부지를 매입해야 하고 폐수 처리장이 갖춰지지 않아 화학이나 식품 관련 업종은 제외됐습니다. 문제 해결을 위해 자치단체와 환경당국은 단지를 삼십 개의 소필지로 분할하고 입주 대상에 가구 제조업과 기타 제품 제조업을 추가했습니다. 그 결과 소필지에 입주하길 원하는 기업들의 문의가 있었고 두 개 기업의 계약이 성사됐습니다.
수요자의 욕구를 충족시키고자 작은 필지를 원하는 그런 수요자들이 많아서 작은 필지를 만들고.
또한 농공단지의 이름도 산업단지로 바꿔 기존 업체들의 만족도도 커졌습니다.
이제 환경 쪽에 기자재를 하다 보니까 군산 쪽에 새만금이 이제 들어와서 그 부분으로 먼저 여기 내려와 가지고 어떤 자리를 잡기 위해서.
서해안 고속도로와 인접한 임피산업단지의 분양가는 제곱미터당 십일만 원대로 비교적 저렴한 편입니다. 접근성과 물류 소송의 이점은 있지만 계약 조건이 까다로웠던 임피산업단지가 새로운 돌파구를 마련해 활로를 찾을지 주목됩니다. 엠비씨 뉴스 임홍진입니다.
전주 덕진경찰서는 가정집에 도박장을 개설해놓고 도박을 한 혐의로 주부 쉰다섯 살 김모 씨 등 스물네 명을 불구속 입건했습니다. 김 씨 등은 어젯밤 전주시 진북동의 한 가정집에서 천만 원 상당의 판돈을 걸고 속칭 아도사키 도박을 하다 현장을 급습한 경찰에 덜미를 잡혔습니다. 전북권 뉴스였습니다.